라인이 예술이다. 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 드디어 무과금 부계정에 진짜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그동안 무얼 했느냐, 짠! 부밀 재출발 이렇게 해가지고 막 출석 체크를 일주일 동안 하게 되면은 복귀 패키지를 주더라고요. 요렇게. 그래가지고 제가 로그인을 맨날 해가지고 일주일을 출석 체크를 해서 백기사를 얻어줬습니다. 그리고 이걸로는 필요가 없고요. 청룡까지 즉시 사용을 해줍시다. 자, 무과금으로 이렇게 얻은 어, 무과금 세트로 제가 지금 못 깼었던 것들을 하나씩 격파해보는 시간 가져볼 건데요. 오늘은 가장 먼저 고가 베테랑 너로 정했다. 그럼 지금 바로 가보시죠.
에헷.
옛날에 팽수로 깨고 싶었었는데 그때 못 깼었거든요. 그때는 진정한 무과금 계정이었어가지고 깨기 어려웠었는데, 그래도 지금은 레전드 카트가 있기 때문에 조금 다르지 않을까, 원트만에 깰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그래도 옛날에 피큐큐에 비해서는 실력이 많이 늘었거든요. 자, 침착하게 고가 마스터부터 까, 깨고 그 다음에 다른 것들도 하나하나 차근차근 격파해보는 시간 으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 실수는 뭐 괜찮지 않을까? 와, 탄력 제대로 받았다잉. 이게 지금 잠재력도 안 찍혀있는 계정이어가지고 조금 빡셀 수 있거든요? 어, 근데 베타 오십이 초면은 무조건 깨겠는데? 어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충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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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아!
어, 깼나? 야, 이렇게 해도 깨냐? 뭐야, 몇 초였어? 아, 오, 사십오 초 이내. 아, 장난치나. 영 점 일일 초 <laughs> 때문에 못 깬 거야? 아, 그냥 바로 깰게요. 아, 이거 너무 많이 박았다. 솔직히 인정? 여러분들? 아, 이거 바로 깬 다음에 노익 베테랑 바로 깨러 갈게요. 안 되겠다. 와, 근데 그렇게 못 달려도 이거를, 이거는 너무 쉽다. 그죠? 이거 그냥 바로 깰게요, 이번에. 말하면서 해도 깨겠다, 얘는. 라인이 예술이다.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이따구로 <laughs> 달려도 돼. 아, 제가 생각한 것보다 라인이 너무 잘 파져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 괜찮아요. 이따구로 달려도 여러분들 충분히 깹니다. 무과금 계정으로도. 일주일만 출석 체크만 한다면은 여러분들도 고가 마스터 오너가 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한번. 자, 그러면은 첫 번째 try로 <laughs> 아, 세 번째 만에 그냥 깰게요. 안되겠다. 이거 분량 너무 오버하고 있다. 이거 원래 이 분 만에 깰라 그랬거든요? 인사하고 이 분 안에? 자, 어야, 카트가 왜 이렇게 가볍지 얘? 아, 무슨 광고 떴어 컴퓨터에. 잠깐만, 다시. 아, 이거 어떻게 없애? 잠시만요. 아, 없앴다. 오케이, 가자! 이번엔 진지하게 깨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피큐큐는 잊어라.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자, 왼쪽 커팅, 오른쪽 커팅, 그 다음에 길게 끌어주면서 고속 끌기. 여기서 승부 쓰지 말고 탄력 챙길 수 있도록 끌어줍시다. 그 다음에 여기서 투드립으로 자리 잡, 잡아주고.
A few moments later.
분량이고 나발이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고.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이거. 잠깐만, 레벨업. 그냥 몰빵 박아. 차 없어져도 돼. 차 없어져도 돼. 속도 max. 그 다음에 잠재력. 레벨 안 돼서 못 찍어. <laughs> 와, 어질어질하다. 잠깐만요. 갑시다. 아, 십오 분째 녹화하고 있다고 이걸?
와, 카트 레벨업 하자마자 차 인코스가 달라지는 느낌. 카트를 강화하고 내 인생이 달라졌다. 괜찮아. 아무런 직다, 아무런 직다, 아무런 직다. 아무런 직다, 아무런 직다. 아! 아! 아, 이거 진짜 무과금 계정으로 깨는 거 진짜 어렵구나. 나는 내가 옛날에 풀 장비 끼고 했을 때 이걸 왜 못 깨지? 이러고 있었는데, 솔직히 본계정 흑기사로는 사십이 초, 아니 오십이 초였나? 사십이 초 맞을 거야. 사십이 초 그냥 찍거든요? 아, 왜 못 올라가니? 이건 깬 거 같다, 그죠? 와, 근데 진짜 속도에 강화 오만 붙였다고 이거 라인 달라지는 거 실화냐? 카트 드립감이 달라졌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침착하게 얇게, 벽 박지 않게 침착하게. 아, 아, 식은땀 났어. 방금 박을 뻔했어. 가자! 아, 사십이, 아, 아니 사십삼! 이거지. 그래. 야, 충돌했어. 사 회인데 사십삼 초가 나오네. 어, 여러분들 보셨죠? 이 강화빨, 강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 드디어 깼다. 고가마스터 획득. 잠깐만 달아주자. 나 이제 고가 마스터. 자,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깰 수 있다. 아직도 못 깨신 분들이 혹시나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고요. 아, 이거 제 예상과는 다르게 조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은 무과금 부계정 노익 베테랑 원트만에 깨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큐바!